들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 제가 아코디언을 메고 와보도록 할 텐데요. 메고 올 동안 여러분들 십부터 영까지 카운트다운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부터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너무 감사. 그러니까 나 그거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약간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리허설이었습니다. 이제 며칠 후면은 그걸 또 외치셔야 되기 때문에 새해가 밝은 그런 기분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 건반과 버튼으로 이루어진 아코디언이라는 악기고요. 그냥 누르면 절대로 소리를 내리지 않다가 제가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람을 먹여주면 예. 아우, 리액션 부자. 너무 좋아요. 자, 이 아코디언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 앞으로 쭉! 좋아요. 자, 나는 왼손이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왼손 하셔도 되고 양손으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양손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요레디 시작! 하나, 둘, 셋, 넷, 요 최고! 둘, 둘, 셋, 넷, 요레디. 둘, 둘, 셋, 넷, 요레 와우. 하나, 둘, 셋, 넷, 요레디. 하나, 둘, 셋, 넷, 요레디. 최고! 자, 이번에는 머리로 박수 네 번 치시고 야호! 이제 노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즐거운 사랑 시작! 우리 모두 즐거운 사랑. 좋아요. 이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중간에 다 같이 하고 외치면 크게 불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요들 누나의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쉬우신 분들은 노래가 끝나고 앵콜을 부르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갈게요. 요로레디오 요로레디에 동네 사모구리 대시의 작은 마을에 폴카춤을 추며 노래하는 멋진 소년들, 숲에서 예쁜 아가씨를 따라 나와서 모두 요레 요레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요레디 둘 둘 셋 넷 요레디 하나 둘 셋 넷 우리 모두 즐거운 사랑. 와, 앵콜, 앵콜.